예, 이 지금 택배는요, 그 우체국 택배로 좀 전에 도착했습니다. 박스는 다 젖어 있었는데 뭐 내용물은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습기는 있는데 최덕님이 보낸 거예요. 스트링머신 음, 클램프 베이스 부분이 지금 문제가 돼 가지고 제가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게 직접 하시기에는 잘 안 됐었나 봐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분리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 이런 식으로 뭉치를 파트를 이렇게 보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입고된 상황이고요. 잠깐만요. 부품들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좀 젖었네요, 물기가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되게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네요. 자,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하다 보면 뭐 좀 불가피하게 고장이 날 때가 있어요. 특히 이런 경우는 직접 한 분이 다 관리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러 명이 쓰신다고 저는 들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관리가 조금 더 소홀하지 않았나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 빨간색 부분이 조금 불편하고 문제가 되는 클램프 베이스입니다. 그래서 다 같이 점검해 달라고 보내오신 거거든요. 음, 지금 외관상으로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제가 요거를 직접 스트링 머신에 장착을 해서 상황을, 상태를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이제 여기 레일에다가 결합을 해 봤거든요. 여기 표시를 해둔 게 상태가 안 좋다는 건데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좀 사용을 하셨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아무것도 작동되는 게 없거든요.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계속 사용하셨는지, 안 그러면 보내기 직전에 손을 좀 댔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다시 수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옮긴 상태에서 아까 전에 제 보셨죠? 이렇게 아예 고정력 자체가 없는 거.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 가지고 어, 최덕님한테 전화를 드려 가지고 물어보니까 거기 구장 동호인 분 중에 나름 손재주 좋고 이쪽으로 좀 잘 아시는 분이 손을 댔대요. 그래서 그 이전까지는 그나마 쓸 정도가 됐는데 이제 그분이 손을 대고 나서는 아예 이제 고정력 자체가 발생을 안 하니까 스트링 작업 자체를 이제 못한 상황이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최덕님이 보내오신 거고, 제가 받자마자 너무 놀래가지고 전화를 드려가지고 상태가 완전 뭐 이상하다고 하니까 그런 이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. 뭐 이렇게 따로 임의로 손을 대지 않고서는 이런 상황이 잘 발생하지는 않죠. 그래서 이 전체를 다 분해해 가지고 제가 다시 부품을 바꿀 건 바꾸고 그렇게 수리를 끝냈습니다. 오늘은 이런 스트링머신 부품 고장건에 대해서는 저도 정말 좀 애가 쓰이고 좀 지치는 그런 게 있어요. 자, 한번 보실까요? 문제가 됐던 건데, 음, 조금 단단하게 잠기도록 그렇게 수리를 끝냈어요. 자, 이것도 음. 이제 그냥 좀 손재주 좀 있는, 있다는 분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그냥 기름칠하고 더블디 칠하고 이렇게 해서 해결될 수 있는, 예, 또 전화가 와서 계속 끊깁니다. 자, 이렇게 수리는 다 됐어요. 아무래도 개인이 머신을 사용한다면 좀 관리가 훨씬 더 수월할 텐데, 이제 자기 거란 좀 애착이 없으신 그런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러 사람이 공용으로 사용하시다 보니까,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사용 기간에 비해서 너무 현격하게 빨리 이런 에이에스 상황이 발생을 했네요. 그리고 따로 또 안내를 드리겠지만 같이 보내온 것까지 좀 봐달라 해갖고 보니까, 음, 고정 클램프를 제가 다시 오일링하고 다 청소를 한번 했어요. 이렇게 보내오신 김에. 근데 이 중에 하나가 여기 플레이트 판이 도망가고 없어요. 이거는 분명히 작업하시는 분이 느끼셨을 텐데 이거, 이걸 받쳐줘야 되는데 하나는 없는 상태로 계속 사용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고정력이 달랐을 거예요. 이 부분은 어떻게 제가 또 수리를 해서 고쳐 넣어야 될지 오늘 좀 고민해보고, 또 이렇게 부품에 관련된 그런 여론사항을 또 회원님한테 안내를 드린 뒤에 그렇게 마저 수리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